안녕하세요, 썬집TV입니다. 오늘은 저희 친구랑 아직 종이팽이로 팽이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때는 진짜 팽이로 했는데 오늘은 가짜 팽이들로 하겠습니다. 10개씩.
종이접기를 다 한 거예요?
네, 저기도 있어요.
호성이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미래 유튜버입니다. 자, 각자 팽이들을 갖고 있네요.
네, 이번에는 팽이들을 자기 원하는 걸로 골라서 팽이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원하는 거 골라줍시다.
해봐요.
나는 샤크레요. 3, 2, 1, go, 샷! 썬집이 이길 것 같은데요? 썬집팀 승리!
네.
자, 이번에는 둘 중에 누구? RS를 고르자. 3, 2, 1, go, 슛! 아, 잘못 걸렸다.
호성이.
오! 썬집 승리! 오, 막상막하게 이겼습니다. 오.
자.
이번엔 이름 모르면 어쩌고저쩌고 해보자.
<laughs>
3, 2, 1, go, 슛! 얘가 이길 것 같은데? 또 이번에도 제가 3대 0!
오.
자, 이번에는
<laughs> 돌리는 기술이 중요한가 봐요.
네, 이번엔 제일 약한 애 가겠습니다. 손잡이가 이상하지만. 3, 2, 1, go, 슛! 그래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아닌가요?
아, 동점.
동점! 아, 공격력이 이깁니다.
아, 좋네요.
3대 1.
걔는 팽이 이름 뭐예요, 아까 그거?
이요? 아, 소닉? 같은데?
<laughs>
잘 모르겠지만. 일단 얘 이름은 네모 아저씨 책이라 보니까 네모 아저씨 책을 지금 갖고 올 수가 없어요.
아, 해볼까요, 또?
3, 2, 1, go, 슛! 얘가 지금 우리 팽이 중에서 1등이에요, 1등.
중간에 왜 돌리는 걸 다시 해봐요?
응? 다시 하자. 자, 3, 2, 1, go, 슛!
우와.
이번에도 제가 이깁니다. 승! 4대 4대 1.
<laughs>
아, 4대 1 맞네. 이거는 저 사람이 만들어서요.
우와, 호성이가 만들었어요?
이것도 이런 팽이 처음 봤습니다.
우와, 멋진데?
근데 사실 그래도 잘 돌긴 도는데.
이야.
이제 저 배틀하자.
호성이는 뭐예요, 걔는? 이름이?
회오리?
아하.
회오리인가?
아니
토네이도? 토네이도 같은데?
아닌데.
얘 하나 만들어줄까?
토네이도.
토네이도야, 토네이도. 토네이도는 아니지.
<laughs>
일단 그냥 해요. 자, 일단 3, 2, 1, go, 샷! 얘는 계속 옆으로 기울어요. 그래서 계속 져요.
아, 그러면은 3대 2.
2대
3대 2 맞나요?
4대 2.
4대 2인가요?
응.
4대 2 맞네요.
자, 이번에 나 이거 한 개만 남았네.
아, 헷갈려요. 9?
그럼 저기다가 하나 더 골라요. 골라요. 센 걸로 골라요. 자, 3, 2, 1, go, 샷! 얘가 엄청 약해요. 그래도 이기네?
오!
3대 4.
3대 4.
야, 이거 너무한데? <laughs> 잠깐만. 아우, 부메랑.
<laughs>
3, 2, 1, go, 샷! 아, 야, 잘못 돌렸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오, 4대 4.
막상막하!
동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판.
마지막 주자를
중요하다.
골라주세요.
저 사람을 아니!
<laughs>
이게 너무, 너무 세! 잠깐만.
우와, 걘 이름이 뭐야, 호성아?
엑스맨!
엑스맨. <laughs>
엑스맨.
자,
아, 너무 고민인데?
마지막 주자를 골라봐요.
예. 구독, 좋아요를 눌러서 얘는 구독이 이쪽으로 구독을 누르면 이쪽으로 하고 이쪽이 구독이면 하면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제발 이거요.
구독자 여러분은? 아, 그래요.
이걸로 갑니다. 3, 2, 1, go, 시작! 이번에 막상막하 같기도 한데요.
우와.
근데 저가 져요, 이거. 이거 져요, 제가. 아, 역전을.
와, 호성 승!
아! 역전을 했어!
호성아, 승리! 만세 한번 해줘요, 승리. 우와.
오, 리서보리아.
<laughs>
자, 오늘의 썬집 영상 끝!
끝. 호성이도 한번 해줘. 끝.
끝.